대전 벡스코 전시장에 왔습니다. 저희 대전 지역 대전시에서 지원 예산을 지원해 준다고 한국에너지대전이 부산 벡스코에서 열린다고 해서 왔습니다. 참 바쁜 일정에 부산 지역 시장 개척을 위해서 왔는데, 대전 지역의 대다수 업체들은 와, 황당하게 <laughs> 쓰레기장 옆에 여튼 전시부스가 배치됐고요. 보이시죠? 네, 저는 브이아이피 라운지랍니다. 브이아이피는 참여기업이 브이아이피지 뭐하는 놈들이 브이아이피인지 모르겠는데, 네, 아예 동선 자체도 없습니다. 들어올 길도 없어요. 이 안에 들어오는데 또 저희 진입로를 한번 보면은 진입로 또한 앞에가 다 막혀 있습니다. 이 앞에 간다고 또 열려 있느냐? 그것도 아닙니다. 미로입니다. 미로. 달동네 미로. 달동네 미로처럼, 네, 앞에 또 막혀 있죠. 네, 사람 없습니다. 아무도. 또 앞에 막혀 있습니다. <laughs> 중간에 사람이 하도 없어가지고 다 갔습니다. 없어요. 앉아있는 사람들이. 그냥 중간에 하루 있다가 다 철수하고 가버렸어요. 비싼 돈 내고, 여기 돈이 얼마나 비싼데, 비싼 내고 출장비에 돈 내고 와가지고 손님 제 삼 일 동안 두 사람 만났는데요. 그것도 아, 사탕 먹으러 가자는 사람은 가끔 있습니다. 대부분이 다 여기 참여 업체들, 화장실 가다가 사탕 하나 가져가는 사람들 외에는 아예 뭐 이렇게 이야기하겠죠. 상품이 전시회하고 안 맞느냐? 아, 저희 제품은 방폭 산업안전 쪽이기 때문에 지금 대단한 이슈가 큰 현 정부에서 이기 때문에 제품을 발굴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 대기업들이 찾아내야 되는 상황인데 아예 동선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. 찾아오고 싶어도 찾아올 수 없게끔 꽉 막아놓고, 식당이라고 하면은 음식값 선불로 받고 상한 음식 내놓은 상황이죠. 그러고는 미안합니다, 상황이 그렇습니다. 아니죠. 저희가 전 세계 전시회를 그렇게 다녀봐도 이렇게 황당한 전시 동선 처음 봅니다. 처음. 이게 부산 벡스코 전시팀, 한국 에너지 대전을 주관한 전시팀의 실태입니다. 땅을 치고 후회하는 전시 참여 기회였습니다.